가슴이 뜁니다. 찬바람만 쌩쌩 불던 휑한 마음에 난데없이 훈훈한 봄바람이 부는 것 같기도 하고 잔잔하던 호수에 큰 돌멩이 하나가 쿵 하고 떨어져 파문이 이는 것 같기도 합니다. 거울 앞에 서서 이리저리 옷을 대보는 시간이 길어지고 밥을 먹다가도 문득 떠오르는 얼굴 때문에 숟가락을 가만히 내려놓게 됩니다. 이미 다 늙어버린 줄 알았던 내 육신에 다 말라버린 우물인 줄 알았던 내 가슴에 다시금 물이 차오르는 이 기분. 나이 70이 다 되어서 찾아온 이 낯선 설렘 앞에서 우리는 당혹감을 감추지 못합니다. 이것은 죽어가던 나를 살리는 생명수입니까? 아니면 내 남은 인생을 송두리째 태워버릴 불씨입니까? 세월의 산을 넘고 물을 건너 이제 겨우 평온한 자리에 앉았다고 생각했는데 예고도 없이 불쑥 찾아온 이 감정은 참으로 야속하기만 합니다. 내가 지금 노망이 든 것인가? 아니면 이것이 그토록 찾아 헤매던 진짜 사랑인가? 집에 있는 무덤덤한 배우자를 보면 한숨만 나오고 밖에 있는 그 사람을 생각하면 저절로 웃음이 나옵니다. 죄책감이 가슴을 찌르다가도 이내 달콤한 상상으로 도망쳐버리는 나 자신을 발견합니다. 늙어서도 가슴 뛸 일이 있다는 것은 축복이라고 말하는 철없는 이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정작 그 마음을 품고 있는 본인은 압니다. 이것이 마냥 즐겁기만 한 일이 아니라는 것을 말입니다. 살얼음판 위를 걷는 것처럼 위태롭고 언제 깨질지 모르는 유리병을 안고 있는 것처럼 불안합니다. 스님, 저는 지금 사랑을 하고 있는 것입니까? 아니면 늙은이의 추한 욕심을 부리고 있는 것입니까? 오늘 우리는 아무에게도 털어놓지 못했던 그 뜨겁고도 위험한 마음에 대해 깊이 들여다보려 합니다. 부처님의 지혜를 빌려 이 혼란스러운 마음의 실체가 무엇인지, 그리고 우리는 어디로 발걸음을 옮겨야 하는지 천천히 짚어보겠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사람들이 욕망을 좇는 것은 마치 칼날 위에 발린 꿀을 핥는 것과 같다. 그 달콤함은 한 번 혀를 적시는 정도에 불과하지만 혀를 베이는 고통은 너무나 크고 오래간다. 지금 당신의 마음을 사로잡은 그 설렘, 그 사람의 다정한 눈빛, 나를 알아주는 듯한 따뜻한 말 한마디. 그것은 분명 꿀입니다.
평생을 가족을 위해 헌신하느라 혹은 먹고 사느라 바빠서 잊고 살았던 나라는 존재를 다시 꽃 피우게 해주는 달콤한 꿀입니다. 당신 참 멋지네요. 당신 참 곱네요. 라는 말 한마디에 늙어가는 서러움도 자식들의 무관심도 배우자와의 권태로움도 씻은 듯이 사라지는 것만 같습니다. 내 존재 가치를 확인받는 것 같아 자꾸만 그 맛을 보려 합니다. 위험한 줄 알면서도 혀를 갖다 댑니다. 하지만 우리가 보지 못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 꿀이 발려있는 곳이 뭉툭한 나무 막대기가 아니라 시퍼렇게 날이 선 칼날이라는 사실입니다. 지금은 꿀의 단맛에 취해 칼날의 차가움을 느끼지 못할 뿐입니다. 꿀을 다 핥고 나면 남는 것은 무엇입니까? 베어진 혀와 흐르는 피, 그리고 감당할 수 없는 쓰라림뿐입니다. 여기서 칼날이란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평생을 쌓아온 나의 가정, 나의 명예, 그리고 내 마음의 평화가 깨지는 파국을 의미합니다. 나이 70은 잃을 것이 많은 나이입니다. 지금 우리가 짊어진 짐들은 그리 가볍지가 않습니다. 평생을 함께 해온 배우자와의 의리, 자식들에게 보여준 부모로서의 모습, 사회에서 쌓아온 신뢰, 그리고 무엇보다 내 인생을 잘 마무리하고 싶다는 자존심. 이 모든 것이 그 칼날 아래 위태롭게 놓여 있습니다. 지금 느끼는 그 짜릿한 감정 하나를 얻기 위해 내어주기에는 너무나 크고 소중한 것들입니다. 어떤 분들은 이렇게 항변합니다. 스님, 저는 가정을 깰 생각이 없습니다. 그저 마음으로만 좋아할 뿐입니다. 내 메마른 삶에 활력을 주는 비타민 같은 존재일 뿐입니다. 육체적인 관계는 없으니 괜찮지 않습니까? 라고 말입니다. 하지만 마음이라는 것은 댐의 고인 물과 같아서 작은 바늘구멍 하나만 뚫려도 걷잡을 수 없이 터져나오게 마련입니다. 처음에는 그저 밥 한 끼, 차 한 잔으로 시작합니다. 좋은 친구라고 말 통하는 벗이라고 영혼의 단짝이라고 스스로를 속입니다. 그러나 욕망이라는 놈은 만족을 모릅니다. 손을 잡으면 안고 싶고 안으면 더 깊은 것을 원하게 됩니다. 이것이 욕망의 속성입니다. 멈출 수 있는 브레이크가 고장난 자동차와 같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또 이렇게 비유하셨습니다.
욕망은 횃불을 들고 바람을 거슬러 달리는 것과 같다. 횃불을 놓지 않으면 결국 그 불꽃이 손을 태우고 몸을 태우게 될 것이다. 지금 당신이 쥔 그 감정이 바로 바람을 거슬러 든 횃불입니다. 어두운 내 인생을 밝혀주는 등불 같다고 느끼시겠지요. 하지만 바람은 거세게 불어오고 불길은 점점 당신의 손목을 향해 타들어가고 있습니다. 아직은 괜찮아. 나는 조절할 수 있어. 타기 전에 놓으면 돼. 그렇게 생각하며 계속 달리고 계십니까? 불길이 살갗에 닿는 순간은 예고 없이 찾아옵니다. 그때는 이미 늦습니다. 화상을 입은 흉터는 남은 생애 내내 지워지지 않는 고통으로 남을 것입니다. 우리는 늙어가는 것을 두려워합니다. 육체의 힘이 빠지고 피부가 주름지는 것보다 더 두려운 것은 더 이상 누구에게도 사랑받지 못하는 존재가 되었다는 소외감입니다. 남자로서, 여자로서의 매력이 끝났다는 절망감입니다. 그 빈틈을 교묘하게 파고든 것이 바로 지금의 그 사람입니다. 그러니 엄밀히 말하면 당신은 당신의 외로움을 위로해주는 그 환상을 사랑하고 있는 것입니다. 나도 아직 남자구나. 나도 아직 여자구나 하는 그 확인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내 늙음과 초라함을 잠시나마 잊게 해주는 대상으로 그 사람을 소비하고 있는 것일지도 모릅니다. 스스로에게 정직하게 물어보십시오. 만약 내가 지금 30살이었다면 과연 그 사람에게 이토록 마음이 흔들렸을까? 지금 내 옆에 있는 배우자가 나에게 지극정성이고 자식들이 매일 살갑게 인사를 하고 내 삶이 기쁨으로 가득 차 있었다면 그래도 그 사람이 내 마음에 들어왔을까? 아마 아닐 것입니다. 당신의 마음 한구석에 뚫린 구멍으로 찬바람이 들어오니 그 구멍을 막으려고 아무 것이나 급하게 집어넣은 것일 수 있습니다. 그것이 우연히 그 사람이었을 뿐입니다. 우리가 경계해야 할 것은 그 사람 자체가 아니라 내 안에서 꿈틀대는 갈망입니다. 이 갈망은 밑 빠진 독과 같습니다. 아무리 물을 부어도 채워지지 않습니다. 그 사람과 더 가까워지면 행복할까요? 가정을 버리고 그 사람과 새 살림을 차리면 천국이 펼쳐질까요? 천만에요. 밑 빠진 독은 장소만 바뀔 뿐 여전히 물은 새어나갑니다. 새로운 갈등, 새로운 권태, 그리고 두고 온 가족에 대한 죄책감이 뒤섞여 더 큰 지옥을 만들 것입니다.
달콤한 꿀은 순식간에 사라지고 혀를 베인 고통만이 남아 밤새 신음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의 눈을 가리는 두 번째 착각은 바로 영원할 것 같은 느낌입니다. 지금 내 눈앞에 있는 그 사람은 너무나 완벽해 보입니다. 내 이야기에 귀 기울여주는 다정함, 세월을 비켜간 듯한 고운 모습, 나를 바라보는 그 그윽한 눈빛, 이 모든 것이 변치 않을 것만 같습니다. 지금 내 가슴 속에서 요동치는 이 뜨거운 열정도 영원히 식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리석은 결단을 내리려 합니다. 하지만 부처님께서는 이 세상의 이치를 한마디로 정의하셨습니다. 세상의 모든 것은 변한다. 잠시 머물다 흩어지는 구름과 같고 아침 풀잎에 맺힌 이슬과 같다. 영원한 것은 아무것도 없으니 집착하지 말라. 당신이 지금 그토록 애달파하는 그 사람의 모습도 실은 찰나의 환영입니다. 그 사람 또한 밥 먹고 화장실 가고 자고 일어나면 눈곱이 끼고 입냄새가 나는 평범한 인간일 뿐입니다. 지금은 설렘이라는 안경을 쓰고 보기에 모든 것이 아름다워 보일 뿐입니다. 콩깍지가 씌었다는 말이 그저 우스갯소리가 아닙니다. 욕망은 대상을 있는 그대로 보지 못하게 하고 내가 보고 싶은 대로 미화해서 보여줍니다. 시간을 조금만 앞으로 돌려보십시오. 1년 뒤, 3년 뒤, 10년 뒤를 상상해 보십시오. 지금 가슴 뛰게 하는 그 사람의 얼굴에도 검버섯이 필 것이고 허리는 굽을 것이며 그 다정했던 목소리에는 짜증이 섞일 날이 올 것입니다. 병수발을 들어야 할 수도 있고 돈 문제로 얼굴을 붉힐 수도 있습니다. 그때도 지금처럼 가슴이 뛸까요? 그때도 지금처럼 모든 것을 버리고 그 사람 곁에 있고 싶을까요? 우리가 지금 지루하게 느끼는 현재의 배우자 또한 수십 년 전에는 지금의 그 사람 못지않게 당신의 가슴을 뛰게 했던 사람입니다. 그 꽃다운 시절은 어디로 갔습니까? 그 뜨거웠던 맹세는 어디로 사라졌습니까? 세월 따라 흘러가 버렸습니다. 지금의 새로운 사랑 또한 똑같은 길을 걷게 될 것입니다. 새 옷도 사흘 입으면 헌옷이 됩니다. 새 차도 한 달 타면 그저 이동수단이 됩니다. 하물며 사람의 마음이겠습니까? 지금 느끼는 이 짜릿함은 새 것이 주는 자극일 뿐입니다.
익숙해지면 자극은 사라집니다. 자극이 사라진 자리에는 다시금 권태와 지루함이 찾아올 것입니다. 그때는 또 다른 사랑을 찾아 헤매시겠습니까? 이것은 끝이 없는 굴레입니다. 윤회의 수레바퀴처럼 돌고 도는 고통의 연속일 뿐입니다. 감정이라는 것도 믿을 것이 못 됩니다. 오늘 죽을 듯이 보고 싶다가도 내일 아침이면 시들해질 수 있는 것이 사람 마음입니다. 오늘 너무나 사랑스러워 보이다가도 말 한마디에 정이 뚝 떨어질 수 있는 것이 남녀 사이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우리의 감정을 물거품에 비유하셨습니다. 강물 위에 생긴 거품을 보십시오. 햇빛을 받아 반짝이고 모양도 제각각이지만 손으로 잡으려 하면 흔적도 없이 사라집니다. 실체가 없기 때문입니다. 당신을 잠 못 들게 하는 그 애틋한 마음도 실체가 없습니다. 조건에 따라 생겨났다가 조건이 다하면 사라지는 물거품입니다. 그런데 그 물거품을 붙잡겠다고 평생을 쌓아온 단단한 바위 같은 가정을 깨트리는 것이 과연 지혜로운 일일까요? 금강경에는 이런 구절이 나옵니다. 무릇 형상 있는 것은 모두 허망하니 만약 모든 형상을 형상이 아닌 것으로 보면 곧 진리를 보리라. 당신이 운명이라고 믿는 감정의 허망함을 꿰뚫어 보아야 합니다. 세월이라는 현실을 부정하고 싶어서 만들어낸 신기루임을 알아차려야 합니다. 노추, 즉 늙어서 추해진다는 것은 주름진 얼굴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변해가는 이치를 거스르고 탐욕을 부리며 책임질 수 없는 욕망에 허우적거리는 모습이야말로 진정으로 추한 노년의 모습입니다. 우리는 이제 무언가를 더 채우고 더 가지고 더 누리려 하기보다는 가지고 있는 것을 잘 정리하고 비워내야 하는 시기입니다. 밥그릇도 비워야 하고 욕심도 비워야 합니다. 그런데 늦깎이 사랑이라는 이름으로 욕망을 더하려 하니 그릇이 넘쳐 흐르고 마음이 괴로운 것입니다. 인생의 마무리 단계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평정심입니다. 고요한 마음으로 지나온 삶을 반추하고 다가올 마지막을 준비하는 평화로움입니다. 지금 그 사람 때문에 당신의 평정심이 깨지고 있다면 그것은 사랑이 아니라 번뇌일 뿐입니다. 번뇌는 끊어내야 할 대상이지 품어야 할 대상이 아닙니다. 사랑은 두 사람이 마주보는 것이 아니라 함께 같은 곳을 바라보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하지만 지금의 그 감정은 서로를 마주보며 탐하는 시선에 가깝습니다.
그것은 사랑이라기보다 집착이고 소유욕입니다. 내 것이 아닌 것을 내 것으로 만들려는 마음, 지나간 젊음을 붙잡으려는 마음, 그 모든 헛된 마음들이 뭉쳐서 만들어낸 환영입니다. 그 환영에 속지 마십시오. 눈을 크게 뜨고 현실을 직시하십시오. 거울 속의 내 모습을 있는 그대로 바라보십시오. 주름진 얼굴, 희끗한 머리, 그것이 나의 진실한 모습입니다. 그 모습에 어울리는 마음가짐, 그 나이에 걸맞은 향기를 지녀야 합니다. 세 번째로 우리가 깊이 새겨야 할 것은 바로 인연과 업의 무거움입니다. 우리는 흔히 옷깃만 스쳐도 인연이라고 말하며 지금 찾아온 이 사람을 하늘이 맺어준 운명이라고 믿고 싶어 합니다. 왜 이제야 만났을까? 우리는 전생에 못다한 사랑을 하러 다시 만난 거야 라며 이 만남에 특별한 의미를 부여합니다. 그래야 내 마음이 덜 괴롭고 그래야 내 행동이 정당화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냉정하게 바라보아야 합니다. 모든 인연이 꽃길로 이어지는 선한 인연인 것은 아닙니다. 개중에는 나를 시험에 들게 하고 내 삶을 파괴하러 찾아온 악연도 분명히 존재합니다. 부처님께서는 인과응보의 이치를 엄격하게 설하셨습니다. 내가 지은 행위의 그림자는 반드시 나를 따라온다. 지금 당신이 짓고 있는 마음의 행위, 그리고 혹시라도 몸으로 옮기려 하는 그 행위는 어떤 씨앗입니까? 그것은 배신의 씨앗이고 기만의 씨앗입니다. 아무리 아름다운 로맨스로 포장을 해도 본질은 거짓말과 속임수입니다. 가정을 가진 채 다른 이를 마음에 품는 것은 평생을 함께해온 배우자의 가슴에 대못을 박는 일입니다. 배우자가 밉고 대화가 안 통하고 남보다 못한 사이가 되었다 할지라도 그와 맺은 부부의 연은 가볍지 않습니다. 그 인연을 함부로 끊어내거나 더럽히는 순간 그 고통의 과보는 고스란히 나에게 그리고 내 자식들에게로 흘러갑니다. 당신이 그토록 아끼고 사랑했던 자식들이 부모의 이런 모습을 알게 되었을 때 느낄 수치심과 배신감을 상상해 보셨습니까? 자식들에게 떳떳한 부모로 남는 것, 그것이야말로 이 나이에 지켜야 할 가장 큰 자존심이자 명예가 아니겠습니까?
지금 눈앞에 그 사람이 당신의 그 모든 명예와 자존심, 그리고 가족의 평화를 맞바꿀 만큼 가치 있는 존재입니까? 설령 두 사람의 마음이 진심이라 할지라도 그 사랑이 주변 사람들의 눈물 위에 세워진 것이라면 결코 축복받을 수 없습니다. 누군가의 가슴을 찢어놓고 얻은 행복이 얼마나 갈 수 있겠습니까? 불교에서는 이를 두고 남의 눈에 눈물 내면 제 눈에는 피눈물이 난다고 했습니다. 이 무서운 이치를 안다면 감히 욕망의 불길 속으로 뛰어들 수는 없을 것입니다. 우리는 늙어갈수록 자신의 행동에 대해 더 엄격해져야 합니다. 우리는 혼자 사는 존재가 아닙니다. 그물코처럼 얽히고 설킨 인연의 망 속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내가 한번 움직이면 내 주변의 그물 전체가 출렁입니다. 나의 쾌락을 위해 배우자의 노후를 비참하게 만들고 자식들의 얼굴에 먹칠을 하는 것은 씻을 수 없는 악업을 짓는 것입니다. 그 업의 무게는 죽어서도 가져간다고 했습니다. 지금의 달콤함에 취해 다음 생까지 이어질 고통의 씨앗을 심지 마십시오. 진정한 인연이라면 상대를 지켜주고 상대의 가정을 존중해주며 서로의 삶이 평온하게 흘러가도록 멀리서 빌어주는 것으로 족해야 합니다. 갖지 않고 바라볼 때 그 인연은 맑은 향기로 남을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도대체 이 들끓는 마음을 어찌해야 합니까? 억지로 누르자니 병이 날 것 같고 따라가자니 벼랑 끝입니다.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이 고통스러운 상황에서 부처님은 관조, 즉 바라봄의 지혜를 주십니다. 마음에서 일어나는 감정을 내 것이라 착각하지 말고 그저 스쳐 지나가는 손님처럼 바라보라. 문을 열어두되 손님을 주인 자리에 앉히지는 말라. 이것이 핵심입니다. 지금 당신을 괴롭히는 그 설렘과 욕망을 억지로 없애려고 싸우지 마십시오. 내가 왜 이러지, 미쳤나봐 하며 자책하지도 마십시오. 누르면 누를수록 튀어오르는 것이 마음의 작용입니다. 그저 한 걸음 물러서서 마치 강 건너의 불을 구경하듯 내 마음을 지켜보십시오. 조용히 눈을 감고 마음속을 들여다봅니다.
가슴이 두근거릴 때, 아, 내 안에 설렘이라는 감정이 일어나는구나 하고 알아차리십시오. 그 사람이 보고 싶어 미칠 것 같을 때, 아, 지금 내 안에 외로움이라는 바람이 불고 있구나 하고 객관적으로 서술해 보십시오. 감정과 나를 분리하는 연습입니다. 나는 거대한 하늘이고 지금의 이 감정은 그 하늘에 잠시 떠다니는 먹구름일 뿐입니다. 구름은 머물지 않고 흘러갑니다. 내가 붙잡지만 않으면 반드시 사라집니다. 저 사람은 내 가슴을 뛰게 한다. 그렇게 생각하는 마음을 있는 그대로 인정하십시오. 다만 그 느낌 뒤에 따라오는 가지고 싶다, 만지고 싶다, 내 것으로 만들고 싶다는 집착의 꼬리를 자르는 것이 수행입니다. 꽃이 예쁘다고 해서 굳이 꺾어서 집에 가져갈 필요는 없습니다. 꺾는 순간 꽃은 시들기 시작합니다. 그저 참 예쁜 꽃이구나 하고 바라보고 지나갈 때 그 꽃은 생명력을 잃지 않고 내 마음 속에도 영원한 아름다움으로 남습니다. 지금의 이 에너지를 다른 곳으로 돌려보십시오. 나이 들어 찾아온 이 뜨거운 기운은 사실 생명력이 아직 남아있다는 증거이기도 합니다. 이 귀한 에너지를 위험한 불장난에 쓰지 말고 나 자신을 가꾸고 성장시키는 데 써보십시오. 잊고 지냈던 취미를 다시 시작하거나 봉사활동을 통해 타인에게 베푸는 삶을 살아보십시오. 혹은 종교 생활에 더 깊이 매진하여 내면의 뜰을 넓히는 걸음으로 삼으십시오. 신기하게도 무언가에 몰입하고 보람을 찾는 순간 그 사람을 향해 쏠려있던 집착의 에너지는 자연스럽게 흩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집에 있는 배우자를 다시 한번 바라보십시오. 측은지심, 불쌍히 여기는 마음을 가져보십시오. 저 사람도 나와 살면서 늙고 병들었구나. 젊은 날의 고생이 저 주름살 속에 박혀 있구나. 비록 지금은 가슴 뛰게 하는 대상은 아닐지라도 내 인생의 가장 긴 시간을 증언해주는 유일한 목격자입니다. 그 의리와 정을 소중히 여기십시오. 밖에서 찾으려는 사랑을 안으로 돌려 배우자에게 따뜻한 밥 한 끼, 말 한마디라도 더 건네보십시오. 처음에는 어색하고 싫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억지로라도 선한 행동을 하다 보면 그 행동이 마음을 불러옵니다. 불같이 타오르는 사랑만이 사랑이 아닙니다. 숯불처럼 은근하게 서로의 온몸을 녹여주는 자비와 연민 또한 깊고 넓은 사랑입니다.
이것이 우리 나이에 맞는 성숙한 사랑의 모습입니다. 내 마음 하나 다스리는 것이 천하를 다스리는 것보다 어렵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이 고비를 잘 넘기면 당신은 한 단계 더 높은 차원의 어른으로 거듭나게 됩니다. 욕망에 휘둘리는 인간이 아니라 욕망을 발 아래 두고 내려다보는 지혜로운 어른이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진정한 자유입니다. 인생의 황혼기에 찾아온 뜻밖의 손님, 사랑 그 감정 자체는 죄가 없습니다. 늙어서 주책이라고 스스로를 비하할 필요도 없습니다. 하지만 그 감정을 다루는 방식에 따라 당신은 추한 늙은이가 될 수도 있고 향기로운 어른이 될 수도 있습니다. 선택은 오롯이 당신의 몫입니다. 칼날 위에 발린 꿀은 달콤하지만 그 끝은 피를 부릅니다. 지금의 설렘은 찰나의 환상이며 세월과 외로움이 만들어낸 신기루임을 잊지 마십시오. 그리고 나의 행동이 가져올 인연의 무서운 과보를 기억하십시오. 우리는 이제 잃을 것이 없는 청춘이 아닙니다. 지켜야 할 것이 너무나 많은, 그리고 지켜낸 것들을 아름답게 마무리해야 할 인생의 선배들입니다. 바람이 불면 나무는 흔들립니다. 흔들리는 것은 당연합니다. 하지만 뿌리 깊은 나무는 아무리 거친 바람이 불어도 뽑히지 않습니다. 잠시 흔들렸다가도 이내 중심을 잡고 의연하게 제자리를 지킵니다. 당신이 바로 그런 뿌리 깊은 나무가 되기를 바랍니다. 욕망이라는 바람에 잠시 가지가 흔들릴지언정 평생을 지켜온 가치와 양심이라는 뿌리는 절대 뽑히지 않기를 바랍니다. 그 사람을 향한 마음은 그저 흐르는 강물처럼 흘려보내십시오. 가지려는 욕심을 내려놓을 때 비로소 마음은 다시 고요한 호수처럼 평화를 되찾을 것입니다. 그 평화로움 속에서 늙어가는 내 모습을 있는 그대로 사랑하고 곁에 있는 인연들을 더욱 소중히 여기는 지혜로운 당신이 되시기를 간절히 발원합니다. 오늘 이 말씀이 혼란스러운 당신의 마음에 시원한 바람이 되고 길 잃은 발걸음을 멈추게 하는 단단한 지팡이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풍경소리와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이 여러분의 삶에 든든한 등불이 되기를 바랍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주변의 소중한 분들과도 나누어 주십시오. 부처님의 자비광명이 늘 함께 하시길 축원합니다.